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놀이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함께 놀이해 볼 재료는 팥이에요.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먼저 팥을 살펴볼까요? 팥은 빨간색이 나고 삶아서 먹으면 아주 달콤한 맛이 나는 콩의 한 종류예요. 팥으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팥을 활용한 놀이 중 선생님이 소개해줄 놀이는 팥주머니 만들고 찜질하기, 팥주머니 던지기, 팥죽 만들기 놀이예요. 그럼 지금부터 팥으로 하는 재미있는 놀이들을 시작해볼까요? 팥을 활용한 첫 번째 놀이는 팥주머니 만들기와 찜질하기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팥, 천, 연필, 시침핀, 바늘과 실, 자, 가위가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적당한 크기로 자른 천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은 천의 테두리 부분에 연필과 자로 선을 그려 넣어요. 이 부분을 따라서 바느질을 할 거예요. 바느질을 하는 동안 천이 움직이지 않도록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해 주세요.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니 어른의 도움을 받도록 해요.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했다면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 넣고 쭉 당겨주세요. 가위로 실을 자르고 두 줄의 실이 만나도록 실의 길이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실의 맨 끝부분을 한번 감아 묶어주세요.
그리고 천의 가장 끝 부분부터 바느질을 시작하면 돼요. 먼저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고 쭉 당기세요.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넣고 쭉 당기세요. 다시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반복하여 선의 마지막 부분까지 바느질을 하면 됩니다. 이때 팥을 넣을 부분을 남겨두고 바느질을 해주세요. 짠! 선생님은 꼼꼼하게 끝까지 바느질을 했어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가위로 실을 자르고 실의 마지막 부분이 풀리지 않도록 묶어 마무리해주세요. 그리고 주머니를 뒤집으면 짠! 이렇게 튼튼한 주머니가 되었어요. 이번에는 주머니 안쪽에 팥을 가득 채워볼 거예요. 팥을 조금씩 조금씩 채우고 팥이 적당히 통통하게 채워졌다면 입구 부분을 다시 바느질해 줄 거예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해 주세요. 바늘에 실을 끼워 바느질을 해보세요. 짠! 팥주머니 완성! 팥주머니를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데워 밖에 나갈 때 가져가면 따뜻하게 손을 찜질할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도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 팥주머니 만들기에 도전해보세요.
팥을 활용한 두 번째 놀이는 팥주머니 던지기예요. 옛날 사람들은 나쁜 기운들을 쫓아내고 좋은 기운들을 얻기 위해 팥주머니를 던지는 놀이를 했다고 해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팥주머니, 여러 가지 크기의 바구니, 도화지, 테이프, 가위, 네임펜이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여러 가지 크기의 바구니에 점수를 써서 붙여볼 거예요. 선생님은 넣기 쉬운 큰 바구니에는 20점을, 중간 바구니에는 40점을, 작은 바구니에는 60점을 써서 붙여볼게요. 짜잔! 이제 놀이를 할 바구니가 준비되었어요. 그럼 바닥에 테이프로 선을 표시하고 건너편에 바구니를 놓아주세요. 여러 개의 팥주머니를 던져 넣어 점수를 계산해보며 가족들과 함께 놀이해보세요. 팥을 활용한 세 번째 놀이는 팥죽 만들기 요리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팥과 찹쌀가루, 설탕, 소금, 물, 커다란 볼, 채반, 주걱, 냄비가 필요해요. 팥죽 만들기는 뜨거운 불을 사용하는 요리이기 때문에 어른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절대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어른과 함께 해보세요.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딱딱한 팥의 껍질이 말랑해질 수 있도록 물에 넣고 삶아줄 거예요. 물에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팥을 삶은 물을 한번 버리고 다시 깨끗한 물을 받아 끓여주세요. 팥을 끓인 첫 번째 물에는 떫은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꼭 다시 물을 받아야 해요. 팥이 끓여지기를 기다리는 동안 팥죽 안에 넣을 새알 옹심이를 만들어 볼까요? 큰 볼에 찹쌀 가루를 넣어주세요. 찹쌀 가루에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반죽해주세요. 반죽이 잘 되었다면 조금씩 뜯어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새알 옹심이 완성! 짠! 이렇게 팥 껍질이 모두 걸러졌어요. 이제 이 팥죽을 다시 냄비에 넣고 끓여줄 거예요. 팥죽의 밑부분이 냄비에 달라붙지 않도록 팥죽이 걸쭉해질 때까지 저어주세요. 팥죽이 조금 끓어오르면 새알 옹심이를 넣고 소금과 설탕으로 간을 맞추면 정성 가득한 팥죽이 완성되었어요. 가족과 함께 팥죽을 나누어 먹으며 따뜻한 정을 나누어 보세요. 오늘은 팥으로 즐거운 놀이를 해보았어요. 팥으로 또 어떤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재료를 만나 더 재미있는 놀이가 될까요? 친구들도 팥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보고 선생님께 놀이를 소개해주세요. 그럼 내일도 집에서 즐겁게 놀이해봐요. 안녕!